버니즈 마운틴독, 오해하지 마세요. 흔한 착각 top5. 버니즈 마운틴독, 외모만 보고 판단하면 오해. 흔한 오해 top5. 1. 너무 무섭게 생겼는데? 버니즈는 대형견 중에서도 가장 온순한 축. 성격은 진짜 곰돌이, 아니 꿀단지 곰. 이 덩치도 크고 에너지도 넘치겠지? 생각보다 게으름. 산책 좋아하지만 집에서는 진짜 멍 때리는 프로. 대형견 하이퍼 공식 버니즈에겐 안 통함. 3. 더운 날도 괜찮겠지? 강아지니까. 알프스 출신 스위스개라 더위에 정말 약함. 여름엔 에어컨 없이 절대 안됨. 외출만 해도 금방 헉헉거리며 지침. 하루 종일 축 늘어지고 식욕저하도 올 수 있음. 사털 빠지긴 해도 잘 빗기면 괜찮지 않는지. 1년 365일 털갈이, 봄가을은 특히 털태풍. 하루 한 번 빗질, 청소기도 필수. 5. 곰처럼 무뚝뚝할 것 같음. 의외로 애정과잉 타입. 사람한테 찰싹 붙어있고 혼자 있으면 외로움 심하게 탐. 집에 누가 항상 있어주는 환경이 좋음. 사람을 너무 좋아해서 분리불안주의. 버니즈는 오해받기 딱 좋은 천사견.